재밌었어요.
어, 그랬어요?
예.
이 교수가 교수한테 칭찬을 받으면요, 오늘 밤 전 잠 못 잡니다.
예.
여러분 이럴 때 박수 한번 치셔도 괜찮아요. 네. 그 교회에서요, 교회 할머니들이 그 특히 성결교회라는 데가 있어요.
네.
거기 이렇게 박수 치면서 많이 하는데 그분들이 오래 사신대요.
네.
왜 오래 사시는지 아세요? 이 치면 피가 잘 돌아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부지런히 칭찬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면요, 더 나이 들어도 이렇게 박수 쳐주면 좋아해요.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박수 더. 우리 모두를 위하여 감사합니다.
아니, 인사말에 너무 감동하시네요, 근데.
네. 이렇게 거짓말하는 사람 만나면 안 돼. 내가 그래서 이 라이어부터 이렇게 저는 근데 칭찬에 약해요.
네. 네. 근데 보니까 두 분의 공통점이 있네요.
여자.
여자. 대단한 권력을 가졌다.
대처는 직접 총리셨고 사실상 어, 에비타 페론은 대통령의 아내였죠.
예.
근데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고
예. 실질적인 권력을 가졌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대중을 움직였고 대단히 연설이 좋았고 그게
예. 이 이순자 여사가 꽤 권력이 셌었는데, 전두환 대통령.
이순자 선도 이거는 안 됐죠.
네. 근데, 예, 대중 앞에는 안 됐죠.
네.
예. 아무튼 대단한 권력자이고, 어, 대처 수상은 영국 최초의 여자 수상이었죠.
당시로 보면 그 여자가 최고 권력에 오르는 게 최초였답니다.
글쎄, 그러니까 보수당 당수가 된 것도 최초였고, 예.
전 세계에서. 예, 예. 그래서 사실상 남자들이 굉장히 좀 그 기분이 안 좋았다고 합니다. 마,
영국이 남자가 센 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이 컸어 뭐 이런.
예.
근데 사실 그때 이미 여성 노동당 당수는 여성의 그 셔니 뭐 누가 있었답니다.
아, 하긴 페미니스트들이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고 그럴 때였겠군요.
그래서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생각났어요.
오, 하기야 비교해요.
그리고 다 여자 아니에요.
아니 그런데다가 뭐 철의 여인이다 그런 얘기까지.
예. 그러니까 철의 여인. 예.
근데 뭐,
박근혜 대통령도 철의 여인이에요.
아, 이거 좀 죄송한 말씀인데 철의 종류에 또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예, 어떤 <laughs> 무슨 얘기를 하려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음. 아니 연철, 선철, 강철, 뭐 스테인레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니 저는 사실은 우리 최근에 이번에 그 외교 안보 문제 특히 대북 관계 보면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그건.
네. 네. 그거는 대처 수상하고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예, 그,
대처 수상이 아르헨티나하고 전쟁을 했던가요? 포클랜드가 아르헨티나죠.
예, 예, 예.
그 두 나라가 전쟁한 거예요. 지금 여기 나온 두 나라가 전쟁을 팔십이 년에 했나?
예. 제 기억에 그래요.
아무튼 뭐 대처가 무지하게 세게 나갔죠. 그냥 가서 폭격하고 막 이렇게 됐잖아요. 전혀 안 물러났죠.
그게, 그게 사실은 뭐냐면 <coughs> 죄송합니다. 작은 정부를 지향하기 때문에 사실 국방력을 국방비를 좀 줄여야 했어요. 근데 그 틈을 타서 이제 아르헨티나가 공격을 하니까 포클랜드라는 섬이 어디 있는지 혹시 아세요? 저 밑에 아르헨티나 가까운 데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르헨티나가 공격을 하니까 대처로서는 이 사실은 국방력 약화가 된 거예요. 잘못하면 빌미 잡힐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냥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연평도 같은 데를 폭격을 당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쩌면 너무 멀기 때문에 방어를 하기도 굉장히 힘든 그런 상황이었는데 거기까지 비행대를 포- 그 파견을 해가지고선 그냥 그야말로 거기 전, 전쟁을 한다고 그냥.
그야말로 Royal Air Force라고 그러죠. 저 지금 기억나요.
예, 예.
누구냐면 지금 찰스 황손의 왕손의 남동생 에드워드인가 그 친구가 거기 참전합니다.
어,
그 정도로. 그래서 뭐 참, 참 대단한 나라죠. 그 왕손들이 직접 참전하고 그러면서 보수당을 구해주죠. 이기고.
그 덕분에 대처 수상이 정말 인기 없던 사람이 뭐 이게 악녀니까 뭐 우유도 끊고 이러니 뭐 이게 정말 그 인기라고 하는 건 형편없기 짝이 없는 것인데, 예.
그렇죠. 그때까지의 보편적으로 생각했던 복지가 다 끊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 안 하면 안 주고 막 이렇게 되니까 나쁜 사람인 거죠. 그 예전에 타성에 젖었던 거 보면 손 이렇게 쉽게 받아 먹을 수 있었던 사람들, 일 안 해도 복지됐던 나라 사람들은 엄청 열받지 않았겠어요?
근데 아무튼 그 전쟁에 승리를 해가지고 그래서 그걸로 인기를 만회를 하고 지지율을 만회를 하고 그 지지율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원래 하던 경제정책들을 쫙 밀고 나가는 거죠. 근데 영국 국민들이 대부분 그 경제정책을 원치 않았다는 것이에요. 예. 그러니까 아르헨티나한테 승리를 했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자랑스러웠지만
음.
대처가 하려고 하는 경제정책은 전혀 원치 않았는데 대처는 그걸 밀고 나간 거예요. 자기 다른 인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그걸 끝까지 관철을 시키죠. 그걸로 영국을 구하고.
뭐 그 정책이라는 게 이제 여러분 다 아시는 규제 완화시켜서 또 법인세 같은 거 줄이고 그래서 기업의 자유활동을 더 주고 뭐 외자 유입 활동을 쉽게 하고 그러는 건데 어, 뭐 당연히 그 복지 금액 줄이고 하니까 또 많이 그 전에 누렸던 걸 못 누리니까 참 불편하죠. 근데 이제 우리 오늘은 사실 이건 박근혜 대통령 말씀을 하시려고 했죠. 그러니까 우리 대북 정책은 지난 한 이, 삼 개월 동안 정말 그건 잘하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저는 잘하는 것 같아요.
예.
예.
뭐 며칠 전에 나오는 그 여론 보면 분명히 많은 국민들이 그거에 대해서 예.
그러니까 저는 뭐, 아, 다른 건 다, 우리 그냥 흔, 흔한 얘기로 다른 건 다 개개도 괜찮아. 그거 하나만 <laughs> 잘해라. 그거 하나만 잘해라.
그래서 사실 그 중요한 게 국가 안위가 되지 않으면 어, 그 어느 것도 되지 않죠.
어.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경제 정책을 보면은 좀
류승철입니까, 그게?
무슨 처리예요? 경제정책은. 그러니까 외교 안보는 강철이에요.
아니, 확실히 강철이었던 거예요.
네, 오케이.
근데 그 새로운 그 경제정책은 보면은 아, 이건 난
페론 쪽 아니에요?
좀 비슷해요.
오히려 페론 쪽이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좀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을 막 섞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어?
네. 근데 이게 굳이 이제 우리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좀 비슷한 예를 좀 다른 나라에서도 찾아보면 아까 말씀처럼 에버 페론과 마가렛 대처가 경제정책에서는 좀 이렇게 mix and match가 된 것 같은데 좀 더 에버 페론 쪽으로 많이 가지 않았는가.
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인기 있는 건 다 하는 거예요. 그지? 외교 안보에서 <laughs> 확실하게 나가는 거 인기 있잖아요. 예, 그, 그 강, 그 강하게 나가는 거 인기 있거든.
어,
그리고 또 이 퍼주기도 또 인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양, 양쪽 걸 다 하시는 거지.
퍼주기. 그거 다 하면 쉽지 않은데.
예, 근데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처럼 또 지역에 사는 또 지역 발전도 좀 해주시면 좋은데.
뭘, 뭘, 거기 수- 그 행정수도 같지 않습니까? 행복 도시?
아, 그 과학벨트도 오기로 돼 있었잖아요. 그 제주시 가서 한,
아, 별걸 다 가져가시려고 그러네.
아, 이게 좀 우리도 장악을 베풀 날이 있어야지. 근데 그 복지 많이 하시려고 하니까 재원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예.
재원이 어떻게 얻어질 것 같아요? 세금 늘려야 되는데 세금을 안 늘리겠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앞뒤가 안 맞아요.
그래요?
최소한 경제 정책에서는 정말 앞뒤가 안 맞아요. 복지는 주겠다고 하고 세금은 안 올리, 안 올리겠다고 그러고 이거 어떻게 하자는 얘기예요? 그리고선 또 한편으로는 뭐 그 세무조사 그냥 잔뜩 해가지고 기업들 다 아우성치대 죽겠다고.
아니 근데 그 기업들은 잘못한 거 있으면 빨리 토해내야죠.
아니 왜 갑자기 잘못을 하냐고.
그거
여지껏 잘 가만히 있다가. 예.
아니 그러니까 전 정부가 아마 이제 그 기업들한테 뭘 이렇게 많이 뒷돈은 안 받았지만 여러 가지로 좀 좋은 관계가 있었나 보네. 그러니까 난 안 받겠다. 대신 확실하게 해라. 난 그거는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세무조사는. 근데 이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게 문제죠.
근데 말이에요. 이 검찰하고 세무서는요, 이 엄청난 칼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야, 나 세금 안 올리겠는데 지하경제는 양성화해 라고 하니까 뭔 칼을 꺼내야 될 거 아닙니까?
아하.
이 양, 양쪽이 다. 그래서 칼을 꺼냈어. 그러면 이 칼이 워낙 큰 칼들이기 때문에 이건 도로 집어넣을 수가 없는 칼이에요.
그치, 한번 뺐으니까.
한번 꺼내면 뭔가는 썰어야 돼.
아하.
이거를 도로 집어넣으면요, 자기들 그 위신에 엄청난 타격을 받거든. 그러니까 뭔가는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찾아내게 돼 있어.
왜 그러냐면 나쁜, 나쁜 짓 한 기업들도 많이 있거든요.
털면 털고 걸면 걸리는 거예요. 그럼요. 그런데 어, 아무튼 요즘에 좀 억지로 한다는 생각 들어요.
음. 아, 말씀 잘하세요.
네.
왜 잘못, 잘못하면 기업이 잘못한 거를 옹호하려고 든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아, 난 청와대 갈 일 별로 없기 때문에.
아, 난 청와대 한번 가보려고. <laughs> 네, 근데 사실은 김정호 교수님이나 저나 같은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오비일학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게 레귤러하게 하면 괜찮은데 이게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지금 일들이 막 벌어지니까 한편에서는 창조경제한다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기업을 막 옥죄는 법안들이 많고 국회에서 막 앞장서서 하니까 과연 이게 창조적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저는 가장 큽니다.
저는 좀, 좀 앞뒤가 맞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복지를 해도 좋은데 복지를 하려면 세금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솔직히 얘기를 해야지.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렇습니다. 복지를 우리가 안보를 튼튼히 하려면 사실 저도 우리 아들이 이제 군대를 가야 되지만 군대 오래 가 있어야죠. 십팔 개월 줄이면 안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십팔 개월 줄이면 이십일 개월에서 십팔 개월 줄이면 하사관을 많이 써야 되거든요. 하사관을 쓰면 예산이 늘어나야 됩니다. 그런 문제. 그건 불편한 진실이거든요. 얘기해야 하는데 일단 저질러 놓고 보고.
그러니까,
자, 복지한다고 생각하면 마가렛 대처처럼 여러분 <clears throat> 복지를 원하십니까? 우리 세금 더 내셔야 합니다. 힘들지만 얘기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앞뒤가 맞는 정책을 한 나라와 앞뒤가 맞지 않는 정책을 한 나라가 대표적인 나라가 스웨덴하고 그리스예요.
네. 그렇죠. 좋은 예죠.
예, 그리스는 그리스는 그러니까 그리스나 스웨덴이나 복지는 굉장히 많아요. 양쪽 다 사이즈는 비슷해요. 전체 전체 지디피 중에서 복지와 관련된 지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비슷하단 말이죠.
음.
그런데 스웨덴은 그럭저럭 잘 가고 그리스는 망했잖아요. 실질적으로 망했죠. 차이가 뭐냐? 한쪽은 국민들이 세금을 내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 부가가치세가 한국 같으면 십 퍼센트잖아요. 부가세. 스웨덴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야, 진짜요?
어마어마한 세금을 내고 있는 거예요.
진짜 이십오 퍼센트?
예. 근데 국민들이 그 세금을 내요. 별로 불평 없이 내요. 그런데 그리스 사람들은 세금을 안 내요. 그래서 이거는 그 그리스 사람 국민들을 폄하하기 위한 얘기가 아니고,
아니, 그 전에 왜 그리스 우리 학자가 와서 우리 같이 예, 뭐 세미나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University of Athens, 아테네 대학의 그 아리스티테스 하치스 교수라고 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자기네 나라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작년에 왔었죠.
예, 이천십이인가?
예.
이천, 아, 이천십일 년이 이천십일 년.
작년에 왔었죠.
네, 세월이 이렇답니다. 네.
예, 이게 저희가 우리는 오십팔 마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나이가 들면 <laughs> 예.
네.
아무튼 근데 그분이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아주 그 재밌는 에피소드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그리스 그 그리스 사람들이 그 재산세가 있는데 집에 풀이 딸린 집들은 재산세를 많이 내게 돼 있대요.
아, 그거 신고하면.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세법이 그렇게 돼 있대요.
신고 안 하려고 들겠네.
그래서 어 원래 구십 년대에 보면 아테네 시내 백칠십 집이 그 특별 재산세를 냈대요. 내고 있었대요.
수영장이 있어서.
예, 수영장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특별소비세처럼 특별자산세가 있었구만.
우리나라 같으면 별장세가 있어요. 아마 그런 것 같아.
아, 오케이.
예, 재산세 그 별장에 특별한 세율이 있거든.
어, 어, 어.
그런데 이제 사단이 나버린 것이야. 뭐가 테크놀로지가 발전을 했어. 그래가지고 미국의 래리 페이지가 어? 구글의 어 구글의 래리 페이지가 야, 인공위성 사진 전 세계 공개 이렇게 된 거지.
구글은
나사에 사가지고.
어허.
그래가지고서 이제 전 세계의 도시들이 다 이제 그 인터넷으로 그 위성 사진을 볼 수 있게 됐잖아요. 아테네 시내도 볼 수 있게 된 거야.
그랬더니
그랬더니 아테네 시내에 그 파란색 그 풀들이 수도 없이 있는 거야. 널려 있는 거예요. 만 칠천 개였대요.
아까 백칠십 개였잖아.
백칠십 개만 세금을 낸 거예요.
백분의 일이네.
그렇죠. 백 명 중에 한 명만 세금을 낸 거야.
그럼, 그럼 세금 납부율이 백분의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국민들이 그러면 부끄러워야 될 거 아니에요. 부끄러운 게 아니고 그걸 누가 냈지? 그 사람은 왜 냈을까? 그걸 궁금해했다는 거예요.
야, 그, 그, 그 나라, 이거 진짜 죄송한 말이지만 그 나라 진짜 큰 문제 있는 나라네.
네. 오, 그러니까 그거, 그것뿐만이 아니고 그, 이 그리스가 무상 의료입니다. 의료가 다 공짜거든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그리스 사람들은 의료비 때문에 파산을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대요. 아니 무슨 의료, 무상 의료인데 왜 의료비 때문에 파산을 하냐?
잠깐만, 이거는 우리가 만든 스토리가 아니고요. University of 뭐 Athens?
Athens.
하치스라는 교수가 와서 직접 한 얘기니까
음. 그거 글로 돼 있어요. 글로 나와 있어.
믿어주세요.
발표문에 있어요. 예. 예.
아니, 혹시 또, 아, 저 아저씨들 또 라이어 같이 보인다 그럴까 봐.
어, 아니요, 뭐 그냥 난 그 하티스 교수를 예, 이야기를 전하는 거죠.
네, 네.
가끔 연락도 해요, 지금도.
네, 네.
<laughs> 근데 그게 돈은, 그러니까 병원에는 돈을 안 내는데 입원을 하고 수술을 하려면 의사한테 돈을 내야 되는 거예요. 의사가 안 해주는 거야.
뇌물이구만.
뇌물을 줘야 되는 거죠. 그 뇌물을 액수가 어마어마한 걸 하대요.
그러니까 병원은 무, 우리로 말하자면 국민의료보험공단에서 받고 조금 받겠지.
예. 그렇죠.
의사한테 우리가 개인은 무상의료가 아니네, 그럼 결국.
그러니까 국민들은 무상의료가 아니고 국가는 무상의료 비용을 지불을 하는 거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돈은 돈대로 쓰면서 국민들은 누리지도 못하고 뭐 세금도 안 내니까 누리지 못하니까 또 세금도 또 안 내겠죠. 그러니까 나라의 재정은 재정대로 국가 부채가 뭐 어마어마하게 쌓이면서 이게 엉망진창이 되는 거죠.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법의 지배가 제대로 안 돼 있는 거네. 준수도 안 되고 집행도 제대로 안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 국제 투명성 지수 이런 데서 그 내려, 내놓, 내놓는 그 이 랭킹들을 보면 북구라판 나라들이 제일 깨끗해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법의 지배가 확실한 거네.
그렇죠. 법을 잘 지키고 그리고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것이기도 해요.
그리고 내 법을 잘 지킨다는 건 그만큼 돈을 내고 그거 받는 만큼 또 하고. 제가 전에 케이비에스인가 뭐에서 보면 한 삼, 사 년 전에 나온 거 보면 노르웨이인지 핀란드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요. 하여간 인구가 한 일, 이십만, 한 이십만 정도 되는데 공공도서관이 삼십 개 정도 된답니다. 그 이 사람들이 뭐냐면 그 엄마가 애를 데리고 공공도서관에 가면서 하는 인터뷰 내용인데, 아, 나는 돈 더 낼 수 있다. 왜? 이렇게 좋은 시설을 정시정부가 해주니까 너무 가까운 곳에 공공도서관이 많다는 거예요. 좀 더 내면 더 좋은 시설을 짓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건 결국 그 국민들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 국민들이 복지를 더 좋아해서 복지를 더 많이 하는 거야.
음흠.
그 국민들의 선택이죠. 근데 문제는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것이죠. 복지를 요구하려면 돈을 내야 될 거 아니야. 돈은 안 내고 받기만 하겠다 그러면 그러면 그리스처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돈, 근데 또 다른 형태의 국가가 하나 있죠. 나 별로 돈 내고 싶지 않아 라고 하면 스위스처럼 하면 됩니다.
안 내고 안 받을 거야. 그리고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예, 안 내고 안 받아. 예. 국가가 보살펴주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가난한 사람들이지만 보통 국민들은 지가 그냥 사는 거예요. 예. 스위스 가장 잘 사는 나라잖아요.
그렇죠.
스웨덴보다 훨씬 잘 살죠. 뭐 복지가 대단히 있냐? 아니에요. 그냥 자기가 알아서 사는 거야. 예.
그러니까 사회적 합의가 그런 거야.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한다.
그렇죠. 예. 그래서 스위스는 그 전 지디피 중에 재정 지출 비중이 한 삼십삼에서 삼십오 퍼센트 되거든요. 우리나라랑 비슷해요.
비슷하네요.
예. 그래도 잘 살아.
사실 우리보다 나은 거죠. 왜냐면 우리는 정부 투자기관에서 한 것들이 뭐 수자원, 수자원공사 이런 거 뭐 엘에이치 이런 데 보면 어마어마하게 많죠.
예, 숨겨져 있는 게 많죠. 음. 예.
부채가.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저는 우리가 이 부분을, 이걸 좀 선택을 해야 된다. 우리 스스로를 좀 알아야겠다. 우리는 그리스에 가까울까? 아니면 스웨덴에 가까울까? 우리 국민들은 세금을 과연 잘 낼까?
그리스.
내라 그러면 낼까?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가 이렇게 제목을 이렇게 라이어로부터 김대리, 뭐 이김대리나 이김대리를 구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 정치인들이 대개 뭐라고 했어요? 무상으로 해주겠다. 한 정당에서 하면 여기도 돼야 되니까 우리도 같이 해주겠다. 뭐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학생은 대학생대로 반값 등록금, 뭐 무상보육, 뭐, 뭐 다 좋죠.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그걸 무상보육, 무상교육, 무상보육 뭐 이런 걸 받으려면 사실은 우리는 무슨 마음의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세금을 내야 할 마음, 내, 나, 내겠다는 마음의 준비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뭐예요? 사실상 그 정치인이나 우리랑 같이 공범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저는 그래서 좀 순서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얼마를 쓴다라고 하는 것보다 얼마를 내겠다, 얼마를 부담하겠다라고 하는 거 먼저 정해놓고 그 안에서 그걸 가지고 복지는 얼마 쓰고 뭐는 얼마 쓰고 이렇게 하는 게 이게 제대로 된 순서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사실은 이제 뭐 우리가 다음 달에도 이런, 이런 연장으로 더 얘기하려고 하는데 우리는 책임지지 못할 말들을 참 너무 많이 하고 그렇게 안 되는 건 또 남 탓하고 그러죠. 저는 이거, 이거 하나 제기하고 뭐 우리 얘기를 대충 끝냈으면 합니다.
네.
왜 우리가 저 특히 그 기업들이 왜 상속세 안 나오고 그러면 막 욕하잖아요.
그치, 편법 상속 뭐 이렇게 나와요.
그렇죠? 그렇죠? 편법 상속.
편법 상속.
중소기업이건 뭐 중견기업이건 대기업이건 그렇지 않은 기업 중에 대표적인 데가 사실은 교보생명이나 전에 그 경제연 씨인가요? 저 신세계 거기가 엄청 많은 세금을 냈는데. 근데 우리 일 개인 한번 다 보자고요. 여기 이제 젊은 분들도 계시고 하지만 엄마한테 받는 거, 엄마 부모님으로부터 결혼할 때 받는 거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안 주는 부모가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는 요즘 젊은이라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냥 받으려고 하는 것도 좀 이상하지만 그 받을 때는 반드시 아버지가, 아버지 어머니가 뭘 내야 됩니까? 사실상은 상속세를 내야 됩니다.
증여세.
증여세.
증여세. 근데요, 증여세가 이천만 원 이상이면 증여세가 나오거든요. 예? 삼천만 원 올랐어요?
삼천.
이천만 원인데? 삼천만 원이에요? 예. 그러면 삼천만 원부터 일억까지가 십 퍼센트인가? 암, 예. 아무튼 그러면 오천만 원을 부모님한테 받았으면 삼천만 원부터 그 삼천만 원과 오천만 원 사이에 이천만 원 있잖아요. 거기에 십 퍼센트를 증여세로 내야 돼요.
그럼 이백만 원이네, 그지?
예. 자진신고를 해야 되는 거 가서. 근데 그거 하는 사람이 도대체 몇 사람이 있을까?
우린 그러면 뭐라고 생각하죠? 저조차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거 왜 해야 돼? 이렇게 생각. 그, 그 얘기는 거꾸로 뭐죠?
나도 안 낼 거야.
어허.
앞으로도 안 낼 거야, 그거.
그럼 우리는 사실은 뭐예요?
내고 싶지 않아.
법은 있대? 준수하지 않는 우리 모든 사회. 그러나 남이 안 하면 뭐라고 그래?
특히 장관이 그러면, 장관 후보자가 그러면
근데 이거는요, 편법 증여가 아니고 그냥 탈세예요. 그냥 범죄 행위야. 그냥 형사처벌되는 거라고. 그런데 누구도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나는 괜찮은 거야. 재벌들은 그러면 안 되는데 재벌들은 편법도 하면 안 되지. 편법은 불법이 아니에요.
편법이지.
그냥 편법이지. 그러니까 그 합법인데 합법인데 꼴 보기 싫은 거지.
응.
그걸 우리는 예, 그거는 편법이라고 부르는데
아주 치사하게 한 거지. 응. 근데 우리가 안 낸 건 탈세야.
그냥 탈세고 형사처벌감이에요. 그냥.
그래서 결국 우리가 얘기 나누고 싶은 건 사실 어, 뭐 우리가 두 대통령, 두 그 정치 지도자들을 비교해 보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도 한번 생각해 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제도 보면 유럽을 보면 스웨덴, 또 그리스, 그 다음에 스위스 조금씩 다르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결과적으로 중요한 인자는 뭐냐면 어, 얼만큼 시혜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만큼 내겠다라는 의지가 있느냐가 결국은 그 국가를 바꿔놨다라는 걸 한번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마가렛 대처가 배웠던 자기 책임제도, 어, 자기 책임성, 그거 다 일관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기 책임을 갖겠다는 생각이 없으면 사회는 쉽게 변하기 어렵습니다. 그죠?
네.
뭐 그 정도로 얘기가 돼도 될까요? 아이, 엔돌핀이 돌, 아, 어.